예, 안녕하세요. 오늘 그 쫀득TV하고 합방하느라고 이렇게 여기 왔습니다. 요즘 또 용어라면서요. 그 뭐 유튜브나 뭐 이런데 뭐 합동방송 줄여서 합방 이런 건데, 내가 이 시대를 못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 유튜브 세계, 틱톡의 세계를 전혀 나와는 다른 세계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그거 가지고 뭐 욕해도 그건 어쩔 수 없고. 예.
아, 이거 그린 거예요.
에이, 그거 안 되지. 그 눈물점.
안 좋은 거예요?
아이, 안 좋지. 이거 식복 나가는 거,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이용당하는 거.
네. 아, 이용당하는 거. 허걱.
저기 막 건강 안 좋아질 수.
아, 이게 아니,
봐봐.
잘 나가는 것 같은데 비좋은 개살구가 될 수 있는.
아.
네. 굉장히 예민하고 깐깐하고.
맞아.
그리고 그
다른 사람 못하고.
예전에 태어났을 때
아, 반란군 수장. 반란군 수장. 반란군 수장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요즘 정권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요즘 정권에 대해서. 요즘 정권에 대해서.
정치한테, 정치한테, 정치. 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.
아유, 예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저 지금 들어왔습니다. 예. 굉장히 동안이시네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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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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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와, 반갑습니다.
예, 예. 아유, 예. 제가 우리 불러주셔서 제가 감사하죠.
아유.
선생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.
시청자분들한테.
예, 안녕하세요. 쫀득TV 저 시청자 여러분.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나이 많은 저를 불러주셔서 화면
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예. 화면 바깥으로 나가지 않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아마
천재병 걸린 채 가려내 내 모습을 온통 천재인 척.
풀러. 아하, 진짜.
치겠습니다.
오케이.
네.
아마 그 쫀득TV에 제가 최고 연장자 초대 손님 아닌가요?
네네. 아, 그쵸. 저 원래 다 제 또래 친구들 아니면
맞죠? 예. 제가 저 속된 얘기로 도사는 맞는데 나이도 많고 도사는 맞는데 이 뭐 쫀득TV라든지 유튜브라든지 틱톡 이런 거는 도사가 아니야.
네. 네.
저 완전 지금 갓 태어난 신생아, 신생아.
아, 괜찮습니다.
드래곤볼에서 뵌 것 같은데.
드래곤 머털도사 얘기하는 건가?
아이고 스승님.
아, 잘 잤다.
무천도사.
무천도사. 네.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, 그 무천도사는 눈썹이 이렇게 길잖아요.
네.
그게 장수의 상징이에요.
오.
우아하게 망가져요.
사실 관상은 과학인가 요런 주제로다가 이제 친구들 관상을 좀 보는.
과학은 과학인데 앞에 유사가 들어가.
예.
아, 유사과.
유사과학. 예.
아,
예전엔 과학이었는데 요즘은 과학이 아닌 거.
예.
예.
야, 코가
근데
예.
복스럽.
세 사람 다 코는 다 복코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세 사람 다 복코 돈 들어온 코라면 이 쫀득TV 이거 수입 짭짤하다는 얘기인데 이게 이거.
예. 예.
우리 이제
골라.
예.
앞에 제가 이름은 잘 이름이?
골라. 솜.
솜이, 최솜이, 솜, 이.
최, 솜, 이?
네.
네.
활동명.
이름 좋네.
아,
아, 최솜이 이름 떡 좀 보시겠네.
Skeletons living in my chest. I feel my feelings way too strong. Wish that you could turn a heart off.
나 사주에 개진심이야.
Made of glass and they always crack.
저 귀신도 여러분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 귀신 본 적 있어요, 진짜.
I wish that I could make it.
이름이 쫙 흘러가는 그 최솜이 이쁘지만
응, 진짜 본명이,
분명히 최솜이에요.
네,
네.
아, 진짜?
그 한글 발음으로 보게 되면 이쁘기도 하지만 그게 그 복 들어오는 이름이기도 해요.
오.
근데 코보다는 이름이 더 좋네.
와, 근데 진짜
아, 진짜요?
코가 예쁘긴 한데 너무 칼코야.
오.
예. 너무 칼코다.
너무 뾰족해. 뾰족한 칼코.
어.
요거 돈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. 좀 이렇게 좀
아.
칼코.
뭉툭하면서 이렇게 좀 코가 관상에선 돈을 상징해서 재백궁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어.
돈을 다루는 곳이다.
음.
한번 이렇게 머리 이렇게 까보실래요? 네.
어디가 넓다는 거지?
아니 손으로 확 이렇게 눈두덩이를 보여줘야지.
이렇게 빠라바라바 눈썹이랑 눈 사이 말하는 거야?
예, 그렇지, 그래. 여기를 이렇게 해야지.
까바리랑
그래서 여기 눈두덩이를 보여줘야지.
아, 이렇게?
예. 저 정도 눈두덩이면 전태궁이 좋은 거거든요.
오. 예.
열심히 벌어서 재테크를.
어.
그렇다고 내가 뭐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는 사람은 아니고. <laughs> 그리고 여기 또 점이 있네 왼쪽에.
네. 아, 이거 그린 거예요.
에이, 그거 안 되지. 그 눈물점.
아.
안 좋은 거예요?
에이, 아이 안 좋지.
어.
여기 있으면 가정, 남편이나 자녀나 집안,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슬픈 일이 생길 수 있다.
아.
찍어서 이제 흉하게 된 거지. 네, 그래서 그런 거는 안 찍는 게 좋아요.
아. 아, 그렇구나.
선생님 죄송한데 눈물점 있으신데요?
아, 이 정도 나이가 되면, 이 정도 나이가 되면은 이미 뭐라 그럴까?
눈물점이 양쪽에 있으시는 거 아니야?
아니,
아, 나는
이놈! 내 이놈!
이 자식이 지금
아니, 선생님께서
너무하다!
선생님한테 지금.
눈물점이 양쪽에 이렇게 있으신데.
공자라는 사람은 다 알 거예요. 그 사람이 논어에서 그런 얘기했습니다. 나이 50이 되면 뭐 나가란 얘기야?
SAJ님 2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예.
아니.
화내지 마십시오, 도사님.
예. 예.
나이 50이 되면 지천명, 하늘의 명도 알 수 있는 나이.
예. 예.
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있는 거,
사소해, 사소해,
사소하다.
양파도 안 되지.
사소해.
아, 오케이.
가정에 다 말할 수 없다.
아.
오케이.
그럼 눈은 아주 좋네. 렌즈 낀 거 아니죠?
렌즈 낀 거에.
렌즈 낀 거예요?
그럼 구린데?
근데 고양이색 렌즈가 나오네?
네, 회색.
최고지.
아니,
렌즈를 껴도 아주 좋은 거지.
아, 네.
그래요?
왜냐면 동양인들은 까매요.
예. 예.
그래서 관상에서는 까만 눈동자를 좋아해. 관상에서는. 왜 갈색 눈하고 흐리멍텅한 이런 건 관상에서 꽝이야.
예.
눈의 모양보다 눈빛이 나야 돼. 반짝반짝한. 여기 지금 네 분 다 눈빛이 살아있잖아.
음.
왜 우리 그 영화 그 범죄의 전쟁인가 거기서 왜 그 얘기죠.
예. 예.
살아있네. 뭐 태종대에서 그러잖아. 그 유명한 배우가.
예.
아, 그죠.
예.
하정우 배우님이.
한번 뭐 그 사람 성대모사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한번.
예.
안 돼요? 안 되면 어쩔 수 없고.
아, 이거 안 돼.
예.
내가 왕이 될 상인가? 관상화 양반!
그거 맞아?
종아리 한 발!
아,
그러면 눈빛이 흐리멍텅하면은 안경을 끼거나 렌즈를 껴주면 되는 거죠.
예. 이제 다른 쪽은 또 어디를 또 많이 보나요?
이마가 좋아도 코가 나쁘면 또 안 될 수 있고,
예. 어.
어.
코가 또 좋아도 입이나 또 뭐 또 귀에 뭐 양악 이런 데 나쁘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, 아, 이마 하나만 달랑 보고 선생님 대머리 까지셨네요.
음.
뭐 그 머리 까진 건 어떤 이거 하나만 뭐, 아, 내가 이걸 왜 이렇게
아, 선생님.
아, 예.
자신 있게 얘기하냐면 머리가 대머리 까진 사람이 직업운이 좋아.
예.
아, 진짜요?
아, 돌리 형이 그래서.
아,
아니 그러니까 이 쫀득TV에서 나 부른 거 아니야.
아, 그쵸, 그쵸.
어, 어,
아, 그쵸.
그럼 전체적인 좀 손 밸런스는 어떤가요?
예.
잠깐만요.
관상을 한번.
일단은 머리를 이쁜 척하지 말고 완전히 이걸 드러내야 돼. 예, 확 봐야 돼요.
아, 어쩔 수 없네.
예, 그러니까
까줘야 될 것 같다.
이쁜 척하지 마!
손으로 좌우를 이렇게 딱 이렇게 하래.
그렇게 하면 망가지게 나와서.
그러면 화면 가리고
아니, 화면 밖으로 잠깐 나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선생님 한번, 선생님 한번
아, 이렇게.
아, 화면 밖으로 잠깐만 나가
선생님 한번 보여드려.
아, 좋다, 좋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자, 됐어요. 얼굴은 미인형이지만 이마 비율이 눈과 코, 입과 턱에 이 삼등분을 했을 때 이 이마 비율이 좀 작아.
맞아요. 저 이마 좁아요.
이마 비율은 초년의 직업운이거든요.
힘들어.
아니 잠깐만.
네. 너무 가까워요.
아, 됐어. 눈썹이 일자인데 흐려.
어.
아까 뒤에 계신 우리 내 이름 몰라서 죄송합니다.
아, 네네네.
미미.
아, 미미, 아, 미미, 아, 미미짱,
네,
네네네.
미미짱도 이름 좋더라고. 예.
네, 네.
아니 진짜 미미짱도 이름 좋았어.
개명해! 진하게.
예, 좀
진하게.
진하게.
진하게 해주시고, 너무 흐리니까 좀 진하게 해주시고, 일자는 본인은 성공할 수 있는데
네. 네.
음.
배우자, 가정 이게 조금 안 좋을 수가
아.
아,
있어요. 물론 지금 싱글이면 상관이 없겠지만, 예, 조금 이 아치 형태나 아치가
아. 네.
음.
너무 밋밋하다, 좀 섹시하게 가겠다면 3분의 2 지점에서 이렇게 살짝 새 날개처럼 이렇게
아, 이 올라가게? 아.
어.
꺾어주는 그런 게 좋은 거고, 이마와 이마 사이를 여기를 미간이라고 그러거든요.
예.
일반인들은 미간이고 우리는 이제 명궁이라 그래. 목숨 명자
네.
명궁.
예.
직궁자에서 거기 뼈도락지 났어.
<laughs> 선생님.
야드름 났대요. 야드름 났대.
뼈도락지가 났다는 것은
예.
죽을 위험이 있다?
전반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지금 답답하고 뜻대로 안 된다는 얘기야.
아.
그게 바로 조짐이라 그러지.
어.
있었던 뼈도락지가 아니고
조졌다.
어.
있었던 게 아니고 없었던 게 난 거거든요. 그걸 이제 징조, 조짐 이렇게 봐야지.
아, 그죠. 아.
예, 그 이유는 이마는 직업, 코는 돈.
이유는?
여기가 막히면 직업에서 열심히 하는데 돈이 안 돼. 막 병목 구간, 병목 구간.
아. 통로를 이렇게 하수를 뚫어줘야.
아, 통로 이렇게 뚫어놔야 되네 이렇게.
넓게 해줘야지 그냥 쫙 내보죠.
와.
다 밀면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이렇게 살지.
이렇게 살지.
세 개치 다 밀면은.
아, 그거? 아.
이거는 밤에 잠자리가 뜨거운 거.
정확하시군요.
네.
아, 그래요?
장지수, 금금금, 장지. 아니, 이름이 너무 강하네.
네.
수? 장,
관장님 그러면 꽈뚜룹은 어때? 꽈뚜룹?
과, 뚜.
뚜룹. 룹. 잘 됐어, 잘 됐어.
꽈뚜룹 좋아. 왜냐면 나무 불불이야. 나무 불불.
나무 불불.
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. 좋아요 누르고 다른 사람한테 퍼도 막 날라.